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함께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25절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도 함께 즐거워하나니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진정한 교제에서는 사람들이 진실함을 기대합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진실하게 이야기할 때만 가능한데, 그들은 상처를 나누고 감정을 표현하며 실패를 고백하고 의심을 보이며 두려움을 시인하고 약점을 깨달으며 기도를 부탁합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에 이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물론 진실한 일은 위험한 일이고 용기가 필요하고 겸손해야 할 수 있습니다. 곧 노출, 거부, 그리고 또다시 상처받을 것에 대한 두려움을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어려운 일은 첫째, 자신에게, 그리고 둘째, 다른 사람들에게 솔직해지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25절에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하여 돌아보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몸을 디자인하신 방법은 우리가 교회로서 어떻게 함께 살아야 하는지를 이해하기 위한 모델이 되니 모든 부분은 다른 부분들에게 의존합니다. 이것은 교제의 핵심이며 이를 성경적인 단어로는 공감이라 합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가장 필요한 때는 바로 심각한 위기, 깊은 슬픔, 그리고 의심의 상황을 지날 때입니다. 상황이 악화되어 우리의 믿음이 무너지려는 때에 믿음의 친구를 가장 필요로 합니다. 이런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고, 우리 모두는 누군가 우리와 함께 걸어가고 우리를 격려해주면 믿음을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공감을 한다는 것은 충고를 하거나 빠르고 표면적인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고통에 함께 참여하고 그 고통을 나누는 것입니다. 곧 나는 네가 겪고 있는 것을 안다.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은 이상한 것도 아니고 잘못된 생각도 아니다라는 것을 말해줄 수 있게 되어 첫째, 이해받고, 둘째, 감정의 정당성을 확인받게 되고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교제를 쌓아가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하신 것처럼 심각한 위기, 깊은 슬픔, 그리고 의심의 상황을 지날 때 서로의 삶을 함께 나누며 함께 걸어가고 서로를 격려해주며 살아가는 개혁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